롤투롤 장비가 힘차게 돌며 에폭시 레진을 필름에 코팅합니다. 코팅된 필름을 바로 옆 기계에 집어넣자 탄소섬유 복합재를 만들기 위한 전 단계 소재인 프리프레그가 완성돼 나옵니다. 기업의 제조 현장처럼 보이지만 이곳은 전주 탄소산업진흥원의 실습 교육장. 이 공간에서는 탄소섬유 복합재를 활용해 융합 제품을 만드는 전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그 현장에 있는 설비를 축소해서, 그렇지만 시스템은 정말 완전히 동일하게 유일하게 갖춰져 있는 것이 탄소진흥원 이 교육 장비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정말 자기들이 사용하는 프리프레그가 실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느껴볼 수 있는 어떤 좋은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주변에는 교육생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필름을 다루고 직접 기계에 설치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탄소나노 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산업 맞춤형 전문 기술인력 양성 사업에 참여한 기업 재직자. 이곳에서는 마흔다섯 명을 대상으로 삼 일에 걸쳐 실습 위주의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최종 목표는 시제품 제작인데, 이를 위해 필요한 과정을 하나부터 열까지 일일이 수행합니다. 단순히 생산 과정을 눈으로 보는 것에서 벗어나 직접 제조 현장의 인력과 같이 투입된 겁니다.
실험실에서 하던 거랑 이제 현장에서 생산되는 공정이랑 약간 다를, 다른 것도 있고 거기서 더 알아야 되는 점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더 배울 수 있어서 <laughs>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제 생산 과정을 거치면서 연구 단계에서 그냥 막연하게 이제 연구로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점들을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게 새로 이제 설계를 할 수 있어서 실제 이제 개발할 상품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실습 현장인 익산의 에코융합섬유연구원. 이곳 역시 섬유 복합재와 관련된 교육이 한창입니다. 첨단 장비를 통해 특정 소재의 인장 강도를 측정하는 등 제품 개발이나 제조 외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배웁니다. 여기에 파이브지 통신을 활용한 봉제 로봇 스마트 팩토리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 종 정도 실험 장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섬유 관련된 업종들이라든가, 물론 섬유와 한정된 건 아니죠. 그 시험 기계에서는 뭐 물성을 다룰 수 있는 인장이라든가 압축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기본적인 실험 시설을 물론이고 여러 가지 이제 장비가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교육은 일 인당 적지 않은 교육비가 투자된 만큼 소재의 설계에서부터 공정과 평가, 융합 제품 적용을 위한 실습으로 이어지는 커리큘럼을 선보였습니다. 올해 사업은 지난 칠월 부산에서 진행된 이론 교육을 시작으로 전국 세 곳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구월까지 계속됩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